안녕하세요. 야구월드 PK입니다. 네. 오늘 이제 출고를 앞두고 있는 글러브인데요. 네, 어텀블라썸 내야 글러브고요. 이렇게 총 2점, 네, 2점을 오더를 제작해 주셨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고등학교 선수 중에 거의 가장 유명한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동성고의 김도영 선수, 제2의 이종범 선수다, 차세대 유격수 중에 가장 지금 각광을 받고 있는 선수인데요. 아마 1지명으로 지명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이렇게 내야 글러브고요. 공수주 3박자를 잘 가지고 있는 선수의 글러브입니다. 네, 어텀블라썸과 함께 하시는데 신형 패턴으로 제작을 했습니다. 기존에 넓었던 거에서 좀 저희가 앞으로 출시될 신형 패턴 제품을 김도영 선수에게 지금 제작을 해봤습니다. 네. 아마 길들이기도 직접 해드렸는데 아마 엄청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. 너무 착수감도 좋고 길각이 진짜 엄청 착착 감기게 지금 진행을 해드렸는데 총 2점 오늘 발송해 드릴 거고요. 네. 파랑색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. 네. 오늘 발송해 드릴 테니까 내년에 프로에서 좋은 모습으로 만나길 바라겠습니다. 야구월드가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